대한민국 공화주의를 연구하는 청년 이데아 대표 이상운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재판 재개 범국민 서명운동을 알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직론부터 말하자, 말하겠습니다. 대법원 유죄 취지 파기환송으로 범죄 확정 피고인 신분이나 다름없는 사람이 대선에 출마한다는 것부터가 헌정질서의 문란입니다. 대다수 국민들의 주권의식을 내려다보는 처사입니다. 법자와 학자뿐만 아니라 건전한 법상식과 공화정을 이해하고 있는 모든 국민들은 대통령이 된다고 해서 이미 진행되던 재판이 멈춘다는 그 어떤 법적 근거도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광기의 민주주의 위기 속에서 일단 사회, 정치가 안정을 되찾기를 바라는 차원에서 국민과 사법부는 잠정 유예를 준 것이지 임기 중 언제든 재판은 재개될 수 있다는 것은 진영을 넘어 누구나 알고 있는 것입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는 이 사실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대법관 증원, 검찰청 폐지, 배임죄 폐지, 대법원장 사퇴 요구, 사심제 도입, 일심 정지제, 대통령 재판 정지법 같은 개혁을 빙자한 초헌법적 일 인 방탄 사법장악에 혈안을 올리고 있는 것 아닙니까? 국민들이 지금 가장 원하는 것은 내 집 하나 사고 장사 잘 되는 그런 민생경제와 안정된 나라를 바라는 것이지 누가 사법 시스템을 송두리째 흔들어 삼권 통일 전체 민주정을 바라고 있겠습니까? 이재명 정부는 개딸과 민중에 휩쓸리다가 결국 민중의 칼에 쓰러질 겁니다. 위헌적 방탄 사법개혁을 할수록 멈추었던 사법부의 시계는 서서히 움직일 겁니다. 기회가 주어졌을 때 은인 자중하십시오. 일 인을 위해 공화정의 시스템을 송두리째 흔드는 지금 민주당, 민주당의 정치인 단 한 명의 양심도 찾아볼 수 없고 절제와 협치와 도덕성을 잃은 팔육 정치의 민낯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들만의 그 대의라는 것들, 오직 권력을 위해서라면 법과 원칙도 무시할 수 있다는 그런 우리 기성세대 기저에 깔린 저열한 의식이 이천이십오 년에 고스란히 드러나는 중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우리나라에, 우리 역사에 아주 큰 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청년 그리고 청소년들은 많은 것을 바라지도 않습니다. 법과 원칙과 공정과 상식이 바로 선 나라, 공화정 대한민국을 다음 세대에 남겨주기를 바란 뿐입니다.
오늘 이 서명운동이 민주를 가장한 전제군주정을 무너뜨릴 대한민국의 권리장전이요 명예혁명이 될 것입니다. 고도의 민주화 그리고 공화를 이룩한 이 나라에 더 이상 계엄도 성공할 성공할 수 없듯이 범죄 민중 독재도 불가능함을 다시 대한국민들이 증명해야 합니다. 전 이 나라의 자유민주적 질서의 회복력을 믿습니다. 헌법과 법치 아래 좌우 이념의 문제가 더 이상은 아닌 것입니다. 양심 있는 진보 성향의 국민들도 저희와 동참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시국에 행동하는 대학연합 이영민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기자 여러분, 저는 오늘 한 대학생으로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정치적 이해관계 때문이 아니라 공정과 상식이라는 대한민국의 기본 가치를 지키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이 화두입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재판은 헌법이 정한 절차이고 진실을 밝히는 과정인데 누군가에게는 그것이 정치 보복으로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정의의 실현으로 들립니다. 그러나 민주주의는 감정이 아니라 원칙 위에 서야 합니다. 그 원칙이 바로 법 앞에 누구나 평등하다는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 본인도 과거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통령도 죄를 지으면 감옥에 가자. 저는 그 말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 말이 진심이었다면 지금 이 순간 그분 자신도 같은 잣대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누구도 예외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법은 사람의 이름에 따라 무거워지거나 가벼워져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이재명이라는 이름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원칙입니다. 재판을 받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진실을 밝히는 저, 절차를 회피하거나 법 위에 서려는 태도가 부끄러운 일입니다. 국민이 묻고 있는 것은 누가 더 세냐가 아니라 누가 법을 존중하느냐입니다. 내 편일 때는 침묵하고 남이 편일 때만 분노한다면 그것은 이미 공정이 아닙니다. 진짜 공정은 불편함을 감수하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진짜 상식은 진실을 감추지 않는 정직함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과연 공정한가? 우리는 스스로에게도 법을 적용할 수 있는가? 이 질문 앞에 진심으로 답할 수 있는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법 앞에 모두가 평등한 나라, 그것이 이 나라가 지켜야 할 최소한의 양심이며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물려줘야 할 상식입니다. 그 상식을 무너뜨리는 순간 민주주의는 이름만 남고 정신은 사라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선언해야 합니다. 누구도 법 위에 있지 않다. 그것이 민주주의의 기본이며 공정과 상식을 향한 국민의 외침입니다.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학, 전국학생수호연합을 대변하는 김정윤입니다. 우리 단체는 일찍이 전교조의 사상주입에 맞서 싸운, 싸워온 단체입니다. 작년에는 전라도 광주의 정치교사 백모 씨를 불법 선거 운동으로 해직시킨 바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한국의 매우 중대한 문제에 대해 단호히 목소리를 내고자 합니다. 이재명이 피고인으로 되어 있는 형사재판이 사실상 중단되었고, 이는 우리 사법체계의 기본 원칙을 심각하게 흔드는 사태입니다. 사실 이재명은 애초에 대선 출마 자격부터 해결되지 않은 자입니다. 이재명은 현재 정당성 없는 대통령직을 찬탈하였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대통령 또한 판결로서 자격을 상실할 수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즉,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재판을 중단할 수 없습니다. 임기 중 추가 재판을 열고자 하는 기소에 대해서만 대통령의 안정적 국정 운영을 위해 불소추하기로 한 것이지, 대통령 전부터 해결되지 않은 재판들을 대통령이 되고선 중단하는 뜻이 아닙니다. 즉, 사실상 재판을 중단시킨 이재명은 헌법적 대통령이 아니라 권력이 부여한 괴뢰 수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검찰을 폐지하고 대법원장을 모욕주고 대법원 정원을 친명계로 채워넣기 위해 뜯어고치는 것입니다. 임기 후에라도 재판을 받지 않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는 것이 바로 이재명입니다. 언제부터 우리 한국이 단 한 사람을 위해서 입법, 행정, 사법, 역량이 총동원되어야 했습니까? 삼권 분립은 이미 무너졌습니다. 입법기구가 사법기구를 틀어쥐고 근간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그 권력의 주체가 행정부 수반을 강탈했으니 우리나라가 삼권 분립으로 서로 견제하는 자유민주정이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겠습니까? 삼권의 형태를 유지하는 이 유식, 요식 행위일 뿐이지 이미 한국은 일 인 체제 혹은 일당제로 체제 전복을 하는 그 변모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이것을 막는 것은 오직 행정부 수반 자리를 강탈한 이재명에게 당당하게 재판을 받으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은 사실상 껍데기만 주권자 취급을 받지만 그나마라도 주권자 취급을 해주는 지금 더 늦어지기 전에 이재명에게 재판을 받으라고 계속해서 명령해야 합니다. 그 어떤 국민도 재판과 판결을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 법치주의이기 때문입니다. 억울한 판결을 막기 위하여 제삼심제가 존재하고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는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누구라도 법치주의를 피할 수는 없습니다. 이재명의 재판 중단은 독재자 탄생의 서막입니다. 우리 전국학생수호연합은 국민수사대와 함께 이재명 재판 속개에 힘을 모을 것입니다.
이재명이 재판을 끝까지 피한다면 우리나라의 사법과 양심은 죽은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땐 새로운 양심과 원칙이 힘을 얻어 이 땅을 다시 세워야 할 것입니다. 많은 국민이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성명서 낭독을 맡은 청년 이데아의 함재환입니다. 아, 네. 정의는 멈출 수 없습니다. 성명서, 정의는 멈출 수 없습니다. 오늘 저희는 멈춰선 정의를 다시 세우기 위해 국민의 이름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정의는 지연되어서도 멈춰서도 안 됩니다. 사법부는 어떤 권력 앞에서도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현직 대통령의 재판이라 하여 특별할 이유가 없습니다. 죄가 있다면 법의 심판을 받으면 되고 억울하다면 법정에서 그 억울함을 밝히면 될 일입니다. 그러나 이재명 대통령은 대통령이 되기 전에도 법원의 소환을 피하며 도망다니기에 바빴습니다. 법정을 농락하고 회피하던 인물이 이제 권력을 쥐자 재판마저 멈추었습니다. 사법의 정의가 멈춘 것입니다. 이것이 과연 우리가 지켜온 대한민국입니까? 대한민국 헌법 제십일 조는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국민의 목소리에 더 기울, 귀를 기울여야 할 여당은 대통령의 재판 중지법까지 발의하고 본회의에서 신속히 처리하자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법안을 통과시킨다면 현대 다수당인 더불어민주당의 입법 독재 행태에 대해 반드시 국민이 심판해야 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선 직후 실시된 지상파 삼 사 심층 출구조사에서 전체 유권자 육십삼 점 구 퍼센트가 재판에, 재판은 계속되어야 한다고 응답했고, 케이비에스 여론조사 역시 육십 퍼센트가 대통령이 되어도 예외 없이 재판을 받아야 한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는 국민 다수의 명확한 의사입니다. 다시 한번 사법부에 강력히 요청합니다. 사법부는 권력이 아닌 국민을 믿고 정의로운 재판을 다시 열어주십시오. 정의를 바로 세워 대한민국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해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을 응원하며 함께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